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이제 김치가 맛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봄에는 국물 잘박잘박하게 해서 여린 열무, 여린 얼갈이 아주 여리거든요. 원래는 이게 데쳐서 국 끓여 드시고 된장 무침 해 드시고 이런 건데 제가 국물 자박자박하게 열무 얼갈이김치, 봄김치 맛깔나게 담아 보겠습니다. 그 정리는 열무 뿌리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제가 절임을 하겠습니다. 단배추도 떡잎도 없어요. 아주 연해서 이렇게 데쳐서 된장국 끓여 먹는 건데 여기만 밑동만 이렇게 잘라서 제가 절임을 해 보겠습니다. 열무와 얼갈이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절임을 해 보겠습니다. 소금은 굵은 소금 삼분의 이 컵 준비했습니다. 자, 살살 뿌려주세요. 물을 살살 뿌려주시고 삼, 사십 분 제가 절임을 해주겠습니다. 중간에 이십 분 지나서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절임이 잘 됐는데요. 씻어 보겠습니다. 세 번 정도 헹굼을 하시면 됩니다. 찹쌀풀을 이렇게 걸쭉하게 이 정도로 분량에 맞게 끓여주세요. 믹서에 갈아줄 양념은 멸치액젓 반 컵, 배 반 개, 사과 반 개, 홍고추 다섯 개, 양파 작은 거 하나, 새우젓 한 큰술 이렇게 믹서에 먼저 갈아서 양념을 넣어주겠습니다. 갈을 양념을 믹서에 넣어줍니다. 새우젓도 같이 갈아서 넣겠습니다. 양념이 잘 갈리도록 멸치액젓을 같이 부어주고 갈아주세요. 찹쌀풀도 같이 한 컵을 넣어서 갈아주시면 잘 갈리니까 풀도 한 컵 넣어서 갈아주겠습니다. 믹서에 양념을 갈았는데요. 버무리면서 싱겁다 싶으면 소금이나 멸치액젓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들어가는 야채는 쪽파 작은 단 반단, 풋고추 두 개, 홍고추 두 개, 양파 반 개 썰어서 넣겠습니다. 쪽파는 삼 등분을 해주세요. 양파는 채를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
고추도 어슷 썰어주세요. 홍고추와 간 양념을 넣어주세요. 찹쌀풀국 일 점 오 리터, 다진 생강 한 큰술, 다진 마늘 반 컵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세 큰술 넣어주세요. 양념을 풀어줍니다. 고춧가루 색은 가감을 하세요. 식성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보세요. 지금 간이 딱 맞는데 소금 밥수저로 한 큰술 넣어주세요. 사과하고 배하고 양파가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단맛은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 썰어놓은 쪽파 넣어주세요. 양파도 넣어줍니다. 홍고추도 넣어주세요. 버무려주세요. 절임해서 씻어놓은 열무 얼갈이를 넣어주세요. 양념이 된 파를 중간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야채가 너무 연해서 제가 버무리지 않고 바로 통에 담았습니다. 건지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양념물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잘박하거든요. 여린 열무얼갈이김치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작은 김치통에 하나 되는데요. 실온에 네 시간 정도 놓으셨다가 숙성을 한 다음에 김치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드시면 국물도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릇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여린 열무얼갈이김치 국물 자작하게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슴슴하고 여리니까 씹는 맛도 좋아요. 봄에 입맛 없을 때 국물까지 드실 수 있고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저는 지금 슴슴하고 맛이 있습니다. 아삭아삭 봄김치 아주 맛있게 담아보세요.